적을 잘 밟아줬군. 이렇게만 계속해라. 너희 팀이 앞서고 있다, 수호자.
안 된다니까요.
빈틈을 보이지 마라.
지금 미국에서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 어딘 줄 알아? 뉴욕? No. 실리콘밸리. Yes. 새로운 산업은 언제나 새로운 땅을 필요로 하고 돈은 반드시 그곳으로 모이게 돼 있으니까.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저 이거 영동 말죽거리 일대를 오늘날 강남 금싸라기 땅으로 만든 게 뭐 복부인들 땅 투기 때문인 줄 알아?
하, 이제 더는 이 악기를 막지 못하겠지.
고속도로가 생겼기 때문이잖아. 21세기의 고속도로면 그게 뭐겠어?
드디어 이번에 이기면 완전히 이기는 거다.
IT요.
딩동댕동.
대표님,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?
딩동댕동. 복분? 말죽거리?
아니, 그 앞에 새로운 산업이 뭐라고요?
새로운 땅을 필요로 하고 돈은 반드시 거기로 모이게 돼 있다고.
이제 너만 남았다, 친구. 아무것도 안 남을 때까지 싸우라.
새로운 산업의 새로운 땅, 바로 그 상황 찾았습니다.
이제 너희 둘뿐이다.
미라클의 다음 목표.
싸워라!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
봐.
고마워요, 대표님.
바로 이거지. 이걸로 게임 끝이다.